안녕하세요. 미국의 다양한 생활 정보를 알려드리는 리피너스입니다. 오늘은 IRA 계좌에 대해서 얘기해볼까 합니다. 로빈후드에서 IRA 계좌를 만드는 방법과 그 다음에 로빈후드에서 IRA 계좌를 만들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정말 보기 힘든 역대급 이벤트를 하고 있으니까 놓치지 마시고 꼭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미국에서는 은퇴를 위해서 저축을 할 때 대표적으로 두 가지 방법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하나는 많이 들어보셨을 거라고 생각하는 401k이고 다른 하나가 바로 오늘 얘기할 IRA입니다. 둘 다 은퇴 저축 투자 계좌이지만 401k는 회사가 제공해주는 은퇴 저축 플랜이고 IRA는 개인 은퇴 계좌입니다. 회사에서 401k를 제공해주지 않거나 아니면 401k로는 부족하다고 생각을 해서 많은 분들이 개인적으로 IRA 계좌를 만들어서 은퇴 준비를 합니다. 401k와 IRA는 각각 정말 많은 내용들을 설명해야 하는데요. 그래서 자세한 설명은 이후 다른 영상에서 소개해드리고 이번 영상에서는 로빈후드에서 IRA 계좌를 만들면 어떤 점들이 좋은지 그리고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이용하는지에 대해서 집중해서 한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래도 IRA를 처음 들어보셨을 분들도 계실 테니까 간단하게 설명해 드릴게요. IRA는 Individual Retirement Account의 약자인데요. 이름 자체가 개인 은퇴 계좌입니다. IRA 계좌는 또 두 가지 유형으로 나뉘는데 최대한 단순화해서 차이점을 설명해 보겠습니다. 세금을 언제 낼 건지에 따라서 이렇게 두 가지 종류가 있는데요. 세금을 미리 공제받고 나중에 은퇴해서 IRA 계좌에 있는 돈을 뺏었을 때 세금을 내고 싶으면 Traditional IRA를 만드시면 되고, 세금을 미리 내고 나중에 은퇴해서 돈을 쓸 때는 세금을 면제받고 싶으면 Roth IRA를 만드시면 됩니다. 물론 둘 다 만드셔서 일부는 Traditional에 일부는 Roth에 저축을 하셔도 되는데요. 두 가지 종류의 IRA 모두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보통 한 종류만 만들기보다는 대부분 둘 다 만드시는 것 같아요. 저도 둘 다 만들었고요. 로빈후드에서도 물론 Traditional과 Roth IRA를 둘 다 만드실 수 있습니다. 먼저 IRA와 관련된 용어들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보통 계좌에 돈을 입금하는 거를 deposit이라고 하는데 은퇴 계좌에 입금하는 거는 contribution이라고 합니다. 은퇴 계좌에 돈을 넣는 건 은퇴라고 하는 특정 목적을 위해서 기여하는 것이기 때문에 contribution이라는 표현을 씁니다. 그리고 은퇴 계좌에서 얼마를 매칭해 준다라는 말을 들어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매칭은 주로 401k 플랜에서 보실 수가 있는데요. 보통 회사들은 내가 401k에 얼마를 contribution 하면 회사에서도 내 401k에 추가로 얼마를 contribution 해줍니다. 예를 들어서 만약 회사에서 10% 매칭을 해준다고 하고 그 회사에 다니는 직원이 401k에 $10,000를 contribution 하면 회사에서도 $10,000의 10%인 $1,000를 같이 contribution 해주는 거죠. 그러면 401k 계좌에는 잔고가 11,000달러가 되겠죠.
매칭을 얼마나 해줄지는 그 회사의 복지 중에 하나로 볼 수 있기 때문에 회사마다 다릅니다. 그리고 IRA에 돈을 넣는 방법은 contribution 말고도 다음과 같은 방법들이 있습니다. Recharacterization이라고 하는 거는 Roth IRA의 금액을 Traditional IRA로 옮기는 걸 말합니다. 세법상 Recharacterization을 반드시 해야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Roth Conversion은 Traditional IRA에서 Roth IRA로 돈을 옮기는 걸 말합니다. 보통 Backdoor Roth IRA라고도 부릅니다. Rollover는 401k나 아니면 403b 같은 다른 은퇴 계좌에서 IRA로 자금을 옮기는 걸 얘기합니다. 로빈후드에서 IRA를 만들고 돈을 넣으면 넣은 돈의 3%를 매칭해 준다고 합니다. 만약에 내 돈 $1,000를 로빈후드 IRA에 넣으면 $30를 로빈후드에서 추가로 넣어준다는 거죠. 그러면 잔고는 $1,030가 됩니다. $1를 넣건 100만 달러를 넣건 제한이 없이 똑같이 3%를 준다고 합니다. 100만 달러를 넣으면 무려 3만 달러를 추가로 주겠다는 건데 저만한 돈이 있다면 정말 좋겠네요. 4월 30일까지 여러 번 돈을 나눠서 입금을 해도 매번 입금할 때마다 3%를 매칭해 준다고 합니다. 처음 입금에만 매칭을 해준다면 돈을 얼마나 넣어야 할지 고민이 될 것 같은데 그런 고민 없이 4월 30일까지는 자유롭게 입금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로빈후드 IRA로의 입금은 contribution을 하셔도 되고 아니면 외부 IRA나 401k에서 돈을 이체하셔도 됩니다. 로빈후드 IRA의 가장 큰 장점 중에 하나는 사용하기 정말 쉽다는 점인데요. IRA에 contribution 하는 것 말고도 contribution한 금액을 투자하거나 아니면 recharacterization 하거나 rollover를 하거나 아니면 또 Roth conversion을 하는 방법도 굉장히 쉽게 할 수가 있습니다. 1년 동안 기여할 수 있는 최대 금액은 정해져 있기 때문에 3% 매칭으로 받을 수 있는 금액이 $200 정도이지만 다른 IRA나 아니면 오래된 401k에 기여한 금액이 많았다면 정말 크게 돈을 받을 수 있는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다른 IRA에 5만 달러가 있었고 그 다음에 로빈후드 IRA로 옮긴다고 하면 3%인 $1,500를 추가로 받을 수 있습니다. 아까 매칭에 대해서 소개해드릴 때도 말씀드렸지만 이런 매칭이란 개념은 대부분 401k 플랜에서 회사가 기여해주는 걸 말합니다. 금융서비스 회사에서 IRA 매칭을 해준다는 거는 거의 없다고 생각하셔도 되는데요. 지금도 매칭을 해주는 IRA는 로빈후드가 유일하고 게다가 3% 매칭은 지금까지는 없었던 정말 파격적인 조건입니다. 물론 로빈후드에서 조건 없이 그냥 3%를 더 주지는 않겠죠. 3%를 받으려면 조건들이 있는데요. 가장 먼저 로빈후드의 골드 멤버십에 가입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골드 멤버십에 대해서는 이전 로빈후드 영상에서도 자세하게 설명하고 있으니까 여기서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골드라면 3%의 매칭을 받고 나서 1년 동안은 골드 멤버십을 유지해야 합니다. 골드가 아니라도 1%의 매칭을 받을 수는 있습니다.
그리고 IRA에 기여한 금액을 최소 5년 동안은 유지하셔야 합니다. 3%를 줄 테니까 5년 동안은 Roth IRA에서 돈을 빼지 말고 계속 이용해 달라는 거죠. 사실 이 두 가지 조건만 지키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복잡하고 어려운 조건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전에 로빈후드 Traditional IRA 계좌는 만들었기 때문에 지금은 Roth IRA를 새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Roth와 Traditional IRA는 각자의 장단점이 분명히 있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적절하게 사용하기 위해서 둘 다 만드시면 좋습니다. 이번에는 로빈후드 홈페이지를 통해서 만들어 봤는데 핸드폰으로 로빈후드 앱으로 계좌를 만드시는 과정도 동일합니다. 메뉴에 보시면 Retirement가 IRA 계좌를 관리하는 곳인데요. 저 같은 경우에는 이미 계좌를 하나 만들어 놓은 상태라서 Traditional IRA가 보입니다. 클릭하면 밑에 Add a Retirement Account라는 메뉴가 보이는데요. 이거를 클릭을 해서 Roth IRA를 새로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Roth IRA와 Traditional IRA 중에서 선택할 수가 있는데 저는 Traditional IRA는 이미 만들었기 때문에 Roth IRA만 나오네요. Roth IRA 설명해 보시면 세금 보고할 때 싱글로 보고하는 사람은 MAGI가 16만 1000달러 이하여야 하고 married jointly로 보고하는 사람은 24만 달러 이하인 사람을 위한 거라고 되어 있는데 소득이 이것보다 높아도 Roth IRA는 만들 수 있습니다. Roth IRA에 contribution 하는 거는 소득 제한이 있긴 한데 소득이 너무 높으면 Roth IRA에 직접적으로 contribution은 못합니다. 그래서 backdoor IRA라는 걸 하는데요. 이것도 설명하면 너무 길어져서 나중에 IRA 영상을 따로 만들 때 아주 자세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Account type으로는 limited margin과 그 다음에 cash account 중에서 고를 수가 있는데요. 한국에서도 마찬가지지만 주식을 팔고 현금이 될 때까지 2일 정도를 기다려야 하는데 이러한 미결제 자금을 margin이라고 합니다. Enable Limited Margin을 선택을 하면 이런 주식을 팔자마자 마진으로 다른 주식을 살 수 있습니다. 만약에 No Thanks를 선택을 하면 cash account가 되는데 그러면 주식을 팔고 그 자금으로 다른 주식을 사려면 2일을 기다려야 합니다. 언제든 변경할 수 있다고 하니까 저는 Enable Limited Margin을 선택했습니다. 완료하기 전에 agreement를 리뷰를 하는데요. 리뷰를 완료를 하고 agree를 누르면 벌써 계좌 만들기는 끝입니다. 이제 Retirement 메뉴에 들어가 보시면 Roth IRA가 새로 생긴 걸 보실 수가 있죠. 미국에 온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기존에는 IRA가 없었고 그 다음에 401k도 현재 다니는 회사 말고는 없기 때문에 다른 은퇴 계좌에서 로빈후드 IRA로 이체하는 거는 못 해봤지만 분명 쉽고 간단하게 할 수 있을 거라고 확신합니다. 그 대신에 IRA에 contribution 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마 미국에 살고 계신 분들이라면 지금이 세금 보고 시즌이라는 걸 알고 계실 거예요. 2024년 4월 15일까지 2023년에 대한 세금 보고를 완료해야 하는데요. 그리고 2024년 1월 1일부터 세금 보고 데드라인인 4월 15일까지는 IRA contribution을 2023년에 대해서도 할 수 있고 2024년에 대해서도 할 수 있습니다.
즉 2024년 4월 15일까지는 2023년에 대한 IRA contribution도 할 수 있도록 여유를 주는 겁니다. 그리고 4월 16일부터는 2024년에 대해서만 IRA contribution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아까도 살짝 말씀드렸지만 Roth IRA에는 소득 제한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결혼을 안 해서 싱글로 세금 보고를 하는 사람들은 MAGI가 16만 1000달러 이상이면 Roth IRA에 직접 contribution을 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이 MAGI라고 하는 Modified Adjusted Gross Income은 2023년이 모두 다 지나고 모든 소득을 가지고 세금을 계산을 해봐야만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소득의 제한이 아슬아슬할 것 같다 싶으면 Roth IRA에 contribution을 하지 말고 있다가 그 해가 다 지나고 내 MAGI를 계산해 본 다음에 괜찮으면 contribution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contribution 시기를 세금 보고를 완료하는 4월 15일까지로 연장을 해주는 거죠. 이거는 IRA뿐만이 아니고 Health Savings Account라고 하는 HSA에 contribution 하는 것도 동일합니다. 여기서 보시는 것처럼 4월 15일까지는 2023년과 2024년 중에 골라서 contribution을 할 수가 있죠. IRA는 해마다 contribution 할 수 있는 최대 금액이 정해져 있습니다. 2023년에는 6,500달러였고 2024년에는 500달러가 늘어서 7,000달러입니다. 해마다 거의 500씩 늘어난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 이거는 소득과 상관없이 모든 미국 사람에게 똑같이 적용이 됩니다. 나이가 좀 있다면 더 빨리 따라잡기 위해서 더 기여할 수는 있습니다. 로빈후드 brokerage account에서 $1,000를 2023년 tax year로 New IRA contribution으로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연결된 외부 계좌가 있다면 외부 계좌에서도 직접 contribution 할 수 있습니다. 설정을 모두 마치고 Review Transfer를 누르면 바로 이체가 완료가 되고 $1,000의 3%인 30%를 추가해서 $1,030가 입금되었다고 나오네요. IRA에 입금된 금액은 매칭된 $30까지 전부 투자할 수 있습니다. 만약에 2023년, 2024년에 IRA에 아직 기여하지 않았던 분들은 2023년 $6,500 그리고 2024년에 $7,000를 4월 15일까지 전부 기여하게 되면 3% 매칭으로 총 $405를 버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외부 IRA나 401k에 있는 훨씬 큰 금액을 로빈후드 IRA로 옮기시는 분들은 훨씬 큰 매칭을 받으실 수 있겠네요. 그러면 이제 IRA에 돈도 넣었으니까 기여금과 매칭된 금액 $1,030로 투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IRA에 기여금으로 투자하는 방법은 로빈후드에서 추천하는 포트폴리오로 투자를 하거나 아니면 직접 주식이나 ETF로 골라서 투자하실 수 있습니다. 로빈후드에서 추천하는 포트폴리오로 투자하려고 Get a Recommended Portfolio를 누르니까 앱을 열어서 계속하라고 나오네요. 로빈후드에서 골라준 주식과 채권을 적절히 분배한 포트폴리오 그대로 투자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 다음에 주기적으로 투자를 할 건지 아니면 one-time으로 한 번만 투자를 할 건지를 골라주는데요. 저는 매일 $100를 똑같은 포트폴리오로 투자하도록 설정해 보겠습니다.
투자할 계좌로 IRA를 골라주고 잔액이 부족할 때 백업으로 사용할 계좌를 선택해주고 완료합니다. 이렇게 쉽게 IRA 기여금으로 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원하는 주식이나 ETF를 직접 골라서 개별로 투자하셔도 되고 brokerage account에서 가지고 있는 주식을 파는 것처럼 IRA에서 보유한 주식도 쉽게 팔 수 있습니다. 이번 로빈후드 IRA는 정말 역대급 이벤트입니다. 로빈후드 IRA를 만들고 입금하면 4월 30일까지 입금하는 모든 금액에 대해서 3% 매칭을 해줍니다. 로빈후드의 링크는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에 남겨두겠습니다. 해당 링크를 통해서 가입을 하시면 $5에서 $200 사이에 공짜 주식을 추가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정말 쉽게 볼 수 없는 이벤트인 만큼 한 번쯤 들어가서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개인적으로 어떤 식으로든 투자는 선택이 아닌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안 그래도 어려운 투자 포기하지 않고 꾸준하게 하려면 무엇보다 쉬워야 합니다. 주식도 코인도 하나의 플랫폼에서 거래할 수 있고 투자하지 않고 brokerage account에 넣어두고 있는 돈은 5%의 1일 복리 이자를 주면서 무려 225만 달러까지 FDIC에 의해서 예금 보호가 되는 곳은 어디일까요? 바로 로빈후드입니다. 앞에 보이시는 영상을 터치하시면 이번 영상에서 설명드린 로빈후드 IRA 말고도 다른 여러가지 장점들의 아주 자세한 설명이 이어집니다.